할렐루야. 저는 오늘 십자가 리더의 십에 대해서 잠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할 수 있는 모든 선을 행하라고 했습니다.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시간에, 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한 언제까지라도. 존 웨슬리. 치열한 전투를 마친 병사들은 목이 말랐습니다. 수통에 물이 남아있는 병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부상을 당한 한 병사가 신음하며 목마름을 호소했습니다. 이를 본 위생병이 비상용 수통을 건네주었습니다. 부상병은 수통을 입으로 가져갔습니다. 병사들은 타는 갈증으로 그가 들고 있는 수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부상병은 미안한 마음으로 수통을 소대장에게 권했습니다. 소대장은 머뭇거리다가 수통에 입을 대고 물을 마셨습니다. 그리고는 수통을 부상병에게 다시 건네주었습니다. 부상병은 수통에 물이 줄지 않고 그대로인 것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소대장은 물을 마시는 시늉만 한 것입니다. 부상병도 물을 마시는 시늉만 하고 전우에게 수통을 넘겨주었습니다. 전 소대원이 수통을 받아 물을 마셨지만 수통에는 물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목마르지 않았습니다. 세계적인 동기부여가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조직이 성공적으로 움직여 나가려면, 나가려면 리더와 조직원들의 인간관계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했습니다. 현대, 현대 경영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피터 드러커는 프로페셔널의 조건이라는 책에서 리더십이란 신뢰를 확보하는 일이다. 리더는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끊임없이 자기 실현을 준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따르는 사람이 있어야 리더이고 사람은 따라야 할 이유가 있어야 따라갑니다. 따라가야 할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면 사람은 그에게서 떠나갑니다. 사람이 모이는 리더가 있고 그리고 사람을 흩어놓고 사람이 떠나가는 리더가 있습니다. 리더의 삶 속에 말과 행동이 다른 이중성이 있으면 사람들은 즉시 뒤돌아섭니다. 리더의 인격이 품위가 없고 천박하면 더 이상 존중하지 않습니다. 리더의 생각 속에 진정성이 결여된 것이 거짓이 도사려 있으면 사람들은 그 리더를 더 이상 지지하지 않습니다. 리더의 행동 속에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려는 탐욕이 보이기 시작하면 더 이상 충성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자기 자신을 그렇게 살지 못하지만 내가 따르는 리더만은 그렇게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자기 자신은 그렇게 완벽하지 못하지만 내가 따르는 리더만큼은 그렇게 살아주길 바라는 것이 저희들의 마음이죠. 따르는 사람들은 리더의 잘못과 실수를 쉽게 용납해주고 기다려주지가 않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목숨을 버릴 가치가 있는 어떤 것을 삶 속에서 발견하지 못했다면 그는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 참된 리더자가 되려면 희생을 해야 됩니다. 희생하지 않는 리더는 많은 사람들이 존경을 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카네기 공과대학 인간연구소에서 실패자 일만 명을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실패 원인을 분석한 결과 전문 지식이 부족해서 실패한 사람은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실패자의 구십삼 퍼센트는 인간관계에서 실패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나폴레옹은 장군으로서 좋은 신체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키가 백육십 센티미터를 간신히 넘었고 간질도, 간질로 늘 고통을 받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수많은 병사들이 그의 명령에 목숨을 바쳐 충성을 했을까요? 나폴레옹은 전쟁터에서 자기의 부하 한 명이 죽으면 적군 여섯 명을 죽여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을 본 병사들은 나폴레옹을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장군이 자기의 목숨처럼 나를 아끼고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인정받고 대접받고 싶은 갈망이 있습니다. 이 욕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언제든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인정해주고 대접해주는 것을 찾아갑니다. 사람이 나를 무조건 이해해주고 따라주기를 바라면 안 됩니다. 그러, 그렇게 할 수, 될 수도 없습니다. 먼저 리더가 본을 보여야 합니다. 소리를 질러야 메아리가 돌아온다. 줘야 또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언어를 남에게 보내야, 내가 상대방을 칭찬해주면은 오히려 그 칭찬이 돌아오지만 내가 남에게 좋지 않은 말을 하면 또 같이 좋지 않은 말을 또 듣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는 말이 고와야 가는 말이 곱다고 그랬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습니다. 소리를 질러야 메아리가 되돌아온다. 줘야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좋은 말을 해야 좋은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내가 좋은 말을 듣고 싶으면 좋은 말을 상대편에 대해서 해야 되고 상대편을 보는 눈조차도 좋은 모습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좋은 것을 받아 누릴 수가 있는데 내가 남한테 안 좋은 말을 하고 좋은 말을 듣기는 쉽지 않습니다. 보험 설계사 중에서 연봉으로 십억을 벌어들인 삼십 대 초반의 여인이 신문에 기사, 기사화된 적이 있습니다. 하루에 삼십삼, 삼백삼십만 원씩을 번 셈입니다. 그가 성공한 십 퍼센트가 원칙이 있습니다. 고객에게 특별한 선물로 나를 기억시켜라. 두 번째, 인맥 리스트를 만들어 기억하라. 세 번째, 식사를 나눠라. 네 번째, 인간적인 인사를 지속하라. 다섯 번째, 마음을 움직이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구걸하지 마라고 그랬습니다. 일곱 번째는 배신하지 마라고 그랬습니다. 여덟 번째는 귀를 열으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는 책임을 지라고 했습니다. 열 번째는 성을 상품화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열 가지 모두가 사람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상품과 관련된 문제는 하나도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능력과 실력이 좌우하지만 인간관계는 성품과 인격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리더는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면 고마운 마음을 표현합니다. 리더는 삶으로 말하라고 했습니다. 하늘은 현재의 삶을 태만하게 보낸 것은 만회하도록 두 번째 삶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토머스 제퍼슨이 얘기했습니다. 선생님, 제 아들을 도와주세요. 아들이 설탕을 너무 좋아해요. 건강에 나쁘다고 타일러도 안 듣는군요. 그런데 아들이 간디 선생님을 존경해서 선생님께서 설탕을 끊으라고 하면 끊겠다는군요. 간디는 소년의 눈을 바라보며 그의 어머니에게 말했다. 도와드릴 테니 보름 뒤에 아드님을 데려오십시오. 보름 뒤 그 어머니는 아들을 데리고 간디를 찾아왔습니다. 간디는 소년에게 말했습니다. 얘야, 설탕을 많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니 먹지 않는 것이 좋겠구나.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보름 전에 제가 아들을 데리고 선생님을 찾아뵈었을 때 왜 보름 후에 다시 오라고 했습니까? 간디가 대답을 했습니다. 실은 저도 설탕을 아주 좋아합니다. 보름 전에는 저도 설탕을 먹고 있었거든요. 아이에게 설탕을 먹지 말라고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설탕을 끊어야 했습니다. 리더는 삶으로 말합니다. 리더의 능력은 언행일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닌, 아닌지요. 현대 경영학의 대부로 일컬어지고 있는 피터 드리커 교수는 리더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뒤따르는 사람이 있으면 리더이다라고 명쾌하게 대답했습니다. 이 말은 따를 만한 것이 있고 본받을 만한 것이 있는 사람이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위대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위대한 사람으로 작은 일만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리더는 인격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진실과 사랑이 담긴 말을 하면서 그것을 삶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리더입니다. 저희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진정한 리더가 필요하죠. 리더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실천하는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날씨가 많이 쌀쌀해집니다. 건강에 유의하세요. 감사드립니다.